안경사 국가고시 일타강사 복곰쌤의 하루 10분 의료기사법 읽기 시간입니다. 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보건복지부 장관은 의료기사 등이라고 했으니까 6 플러스 2 총 8종 면허를 할 때마다 그 종류에 따라 면허대장에 면허에 관한 사항을 등록하고 면허증을 발급. 자, 그래서 국가고시 시험 문제 나올 때 의료기사 등은 또는 안경사 또는 물리치료사 이렇게 하나씩 지정을 했을 때 면허 시험을 합격하고 나서 누구의 면허 발급을 받는 거냐 라는 문제가 가끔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시험을 합격하고 나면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는다라는 거고, 그리고 면허의 등록과 면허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보건복지부령이면 시행규칙이 되겠습니다. 시행규칙. 자, 그리고 구조는 무면허자의 업무 금지인데요. 면허가 없는 애들은 우리 의료기사 등의 업무를 하지 못한다, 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기본적으로 하면 안 되지만 밑에 나와 있는 애들은 예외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의료기사 등이 아니면 의료기사 등의 업무를 하지 못한다. 우리가 운전면허가 없으면 운전하면 안 된다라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하면 안 된다. 다만 예외죠. 대학 등에서 취득하는 면허에 상응하는 교육과정을 이수하기 위해서 실습 중에 있는 사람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학생 신분인데 졸업하기 전이 학생인데 방학 중한 또는 학기 중이라도 실습을 가서 안경원에서 업무를 하는 거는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습 중이면 가능하다. 실습 중이면 가능하다. 자, 그리고 의료기사 등이 아니면 의료기사 등의 명칭, 일만 못하는 게 아니고 명칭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명칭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명칭을 사용하면 안 된다. 내가 안경사가 면허도 없으면서 안경사라는 이름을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의료기사 등의 면허증은 타인에게 빌려주어서도 안 된다. 면허를 빌려주게 되면 면허를 빌려서 쓴 사람, 빌려준 사람 둘 다 처벌을 받게 되겠습니다. 이 생각보다 큰 벌칙이기 때문에 절대 면허를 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면허가 없으면 업무도 못하고 이름도 명칭도 사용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빌려주지 못한다. 하지만 실습 중이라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실습 중에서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10조는 비밀 누설의 금지입니다. 자, 의료기사 등은 이 법 또는 다른 법령이 특별히 규정된 경우를 제외하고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여서는 아니 된다. 비밀 누설 금지 잘 기억해 놓으세요. 얘는 의료법에서도 중요하게 나오는데 왜 나오냐? 얘는 친고죄입니다. 친고죄. 자, 여러분이 비밀을 누설했다고 무조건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 당사자가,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지만 처벌을 받게 되는 친고죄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이제 안경사라고 생각했을 때 안경원에서 고객에 대한 정보를 받겠죠. 개인정보를. 그거를 발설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발설하면 안 된다. 그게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자, 그리고 실태 등의 11조는 실태 등의 신고인데요. 실태 등의 신고, 이거는 뭐냐면 취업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료기사 등은 6 플러스 2는 대통령령, 오랜만에 또 나왔네요. 대통령령에 따라서 최초로 면허를 받은 후부터 언제 3년마다, 이게 바뀐 규정이에요. 3년마다 그 실태와 취업 상황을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신고하여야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면허 신고한다라고 하죠. 실태와 취업 상황을 신고하여야 된다. 내가 3년 동안 이렇게 일을 했다 또는 일을 하지 않았다 라는 보수교육을 받고 있다 안 받고 있다 이런 것들을 신고해야 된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20조의 보수교육을 받지 아니한 의료기사 등에 대하여 제1항에 따른 신고를 반려할 수 있다. 이 말은 이 1항에 대한 실태와 취업 상황을 보수교육을 안 받은 경우라고 하면 신고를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난 너 신고한 거 보수교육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네가 일했다고 인정할 수 있냐. 그런 거 일을 했는데 보수교육을 안 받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보수교육을 받아야지만 너의 실태와 취업 상황을 받아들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려할 수 있다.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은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신고 업무를 전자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신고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다. 컴퓨터로 전자로, 꼭 수기로 보내는 게 아니고 전자로 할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다. 지금 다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시행령 제8조와 시행규칙 12조의 2항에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법이니까 크게 이렇게 정해놓은 거고, 그거에 좀 세부적인 거, 더 세부적인 내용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볼게요. 자, 우선 시행령 8조 실태 등의 신고에 관한 건데, 의료기사 등은 제11조 1항에 따라서 실태와 취업 상황을 면허를 발급받은 후 매 3년이 되는 해, 매 3년이 되는 해 12월 30일까지 보건복지부 정안에 따라서 누구한테? 장관한테 신고해야 한다. 매 3년. 자, 이거는 우리가 면허를 받고 나면 첫 해는 신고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첫 해 보수교육을 나중에 듣지 않아도 상관없고, 그러면 그 다음에 듣고, 보수교육 듣고, 그 다음에 또 보수교육 듣겠죠. 그러면 총 3년이 되니까 3년 동안에 대한 내용을 보수교육을 난 받았다라는 내용을, 그리고 나는 면허 등록해서 일을 했다라는 내용을 증빙서류와 함께 신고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다음 또 매 3년마다 또 할 수 있다라는 건데, 면허가 취소된 후 재발급을 받는 경우에는 재발급을 받은 날부터 3년간의 내용을 증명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럴 수 있죠. 내가 만약에 이 내용은 내가 2019년에 신고를 했어요. 그러면 2021년도에 내가 만약에 면허를 취소당했습니다. 근데 2022년도에 재발급을 받아요. 재발급을 받습니다. 그럼 원래는 19년도에 신고했으니까 2022년도에 또 3년이니까 다시 신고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재발급을 받은 시기부터 다시 3년간의 기록을 2024년도에 다시 신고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신고를 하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 얘기를 생각하시면서 다음 거. 자, 이번에는 좀 더 세분화되어 있는 시행규칙에 관한 내용을 보면, 자, 11조 1항과 제8조에 따라서 실태와 취업 상황을 신고하려는 사람은 이러한 서류를 가지고 해야 된다. 이제 서류에 관련된 거죠. 실태 신고서와 다음 각호의 서류를 첨부해서 중앙의 장에게 제출. 그러니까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보내는 게 아니고 중앙의 장한테 전자적으로 된 내용을 보내면 중앙에서 총 모아가지고 다시 장관한테 전체 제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수교육을 받았다라는 이수증, 그리고 또는 나는 올해 보수교육을 안 받았지만 내가 안 받은 이유는 나는 면제거나 유예에 해당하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면제 확인, 유예 확인서를 받았다. 이거는 이수증과 동일하게 해결을 인정받기 때문에 이거를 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고서를 받은 각 중앙회장의 장은 신고인의 보수교육 이수 여부 등을 확인해야 되죠. 실제로 받고 한 건지 서류만 조작해서 할 수도 있으니까 이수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각 지부에 확인하겠죠. 부산 지부, 서울 지부에 진짜 들은 건지 확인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결과를 분기별로 복지부 장관한테 보고해야 하는데, 중앙회장은 면허 효력이 정지된 의료기사에 대해서는 얘가 신고를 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보고해 줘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실태 신고를 하지 않아서 3년마다 하는 걸 하지 않으면 의료기사 면허가 정지되게 됩니다. 업무 정지를 받게 되는데, 정지를 받고 내가 다시 일을 하려면 그 정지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럼 정지를 풀려면 보수교육을 안 들었던 걸 듣고 다시 신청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 신청을 중앙회장한테 신청을 하면 중앙회장은 지체 없이 보건복지부 장한테 이 사람 이때까지 정지였지만 정지를 풀 수 있는 교육도 듣고 교육도 듣고 다 했으니까 조건이 갖춰졌으니까 풀어주세요라고 즉각적으로 요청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우선 오늘 내 내용은 여기까지 실태 등의 신고에 관한 부분까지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